안녕하세요. 로비의 평범한 보드게임입니다. 오늘은 언박싱을 할 건데요. 코리아보드게임즈에서 온라인 페스타 했었죠. 월, 화, 수에 걸쳐서 했었나? 당연히 저도 놓치지 않고 물건을 주문했습니다. 가장 중요했던 저에게 마르코폴로와 팬데믹 레가시 수량이 조금 나와 있다고 분명히 카톡에서는 그랬는데 제가 진짜 알람 맞춰놓고 11시 58분부터 대기해가지고 딱 톡이 오자마자 클릭해서 들어가서 재빨리 구매 버튼을 누르고 장바구니에 넣고 거기까지 성공했거든요. 구매 버튼 눌렀더니 뭔가 날라갔더라고요. 오류가 나더니. 네. 뭐 원래 그런 거죠. 정말로 조금 준비했던지 아니면 낚시였던지 아니면 진짜 세상에는 괴수들이 많아서 뭐 1000명, 2000명 동시에 달려들면 제가 그럴 수 있죠. 많이 준비 안 했다고 분명히 말을 하긴 했으니까요. 하지만 굉장히 마음이 상했었습니다.
오세요 오세요 다 오세요. 100명 1000명 와도 됩니다 이랬는데 동네 구멍가게 크기야. 그럼 그게 되겠냐? 어? 들어가도 사람 죽겠다. 어쩌라고. 니네 다시는 안 써. 니네가 아무리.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작들은 굉장히 싼 가격에 나온 건 사실이기 때문에 행사를 안 한 대신에 그래도 온라인으로라도 이렇게 해주는 건 굉장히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긴 합니다. 그래서 몇 개 업어왔거든요. 자, 여러분 보시면 금방 아시겠지만 이렇게 4개 보드게임을 온라인 페스타에서 업어왔습니다. 대부분 30에서 40% 가까이 세일로 나왔기 때문에, 물론 요즘 보드게임 가격을 누가 정가를 제대로 믿겠습니까? 다 할인해서 사지 않으면 거의 뭐 손해에 가깝죠. 하지만 시기에 맞게 구매했고요. 이렇게 4개를. 자, 게임 가져온 걸 살짝 보여드리면 위자드, 요거는 트릭-테이킹 게임이죠. 네, 그 다음에 워터게이트, 이거 2인플이라고 합니다. 워터게이트. 그 다음 황금의 땅 엘도라도. 네, 저희가 그 토크쇼에서 많이 얘기했었던 게임들이에요, 다. 왜냐면 요즘에 다이브다이스는 굉장히 열심히 새 소식 게시판을 운영하면서 공지사항을 열심히 업로드하고 있거든요. 덕분에 저희가 얘기하기는 더 좋아졌죠. 하지만 모르겠어요. 좀 두근거림은 좀 덜하달까? 구매하는데 좀 도움이 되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뉴 프론티어까지 이렇게 4개의 게임을 업어왔습니다. 지금 다 언박싱 할 건데요. 일단 작은 거부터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자, 옆으로 치워놓고, 물론 이 게임들 말고도 괜찮은 게임 몇 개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사고 싶은 것만 샀습니다. 이거는 제가 협찬받은 게 아니라 제 돈으로 구매한 거기 때문에 뭐 제 취향이 당연히 담길 수밖에 없죠. 일단 이거 위자드인데요. 요거 여러분 다들 아실 거예요. 되게 옛날에 나온 84년에 나온 트릭-테이킹 게임이라고 합니다. 정신없이 빠져드는 게임이라고 하는데 솔직히 얘기하면 평범할 것 같아요. 평범할 것 같은데 고전이 주는 그런 아름다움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냥 사봤어요. 일단 중요한 건 10,000원 이하라서 샀기 때문에 <laughs> 그렇게 뭐 대단한 게임성을 바라고 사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요게 브릿지 게임으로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보드게임을 좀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한테 금방 빨리 이해시키고 떠들면서 수다 떨면서 근황 물으면서 할 수 있는 게임 같아서. 네. 84년작이라고 하는데 저보단 어리네요. 그래도.
카드 게임은 원래 그렇게 비싸지 않잖아요. 사실 component를 기대할 수 없으니까. 근데 이 게임은 할인까지 하니까 엄청 쌉니다. 열면 바로 특별한 별 무늬 없이 아미고 게임이네요. 정말 단순해요. 박스가 그렇게 튼튼한 것도 아니고 작습니다. 작고요. 굉장히 간단한 구성입니다. 들어있는 시트지가 이렇게 있고 양면은 아니고요. 저는 카드만 들어있을 거라고 당연히 생각했는데 네, 시트지가 있네요. 점수 적는 거 편하게 적으라고. 게임이 단순한 것에 비해서 rulebook이 긴 편이죠. 카드 일러스트가 제일 중요하겠죠. 언박싱이니까. 네. 왕 쪽인가? 네. 녹색 인간이에요. 되게 특이하네. 그림 스타일도 특이하고요. 색감도 특이하고, 네. 주술적인 느낌이 드는, 네. 그렇게 예쁘다는 개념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테마를 살렸냐고 물어보면 테마는 확실하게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느낌이니까 테마가 살아있을 수밖에 없죠. 아, 이 가슴털 좀 어떻게 안 되나? 아, 네. 엘프 느낌도 좀 나고, 확실하게 굉장히 주술적인 의미가 강하네요. 숫자 밑에 이렇게 기호도 나와 있고. 아, 이 겨털까지. 아, 이거 굉장히 부담스럽네. 절대 아름다운 그림은 아닙니다. 하지만 게임을 하고 있으면 굉장히 그런 분위기에 빠져들 것 같기는 합니다. 네. 근데 그림이 중요한 게임은 아닌데 모르겠어요. 요즘 트렌드에 맞게 예쁘게 그려놔도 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 굉장히 주술적인 느낌이 강한, 네, 어떻게 보면 타로 카드에도 예쁜 타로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 강한 일러스트입니다. 색감도 굉장히 강하고요. 특이한 색깔 썼어요. 녹색도 그냥 녹색이 아니야. 약간 형광 녹색이야. 좀 무섭습니다. 네, 이런 그림. 네. 드워프 쪽인가? 이쪽은 종족이 살짝 다른가? 네, 그림이 몇 개 안 되진 않아요. 많은 편입니다. 다 엄청나게 비호감 <laughs> 캐릭인데, 이 자세 뭐야? 자세 뭐야? 이거 약간 패션 모델 top class 그 사진 찍을 때 약간 이상한 자세 취하는 그거 같은데? 그 느낌인데? 야. 약간 북유럽 쪽의 주술적인 느낌이 강한, 야, 엄청나게 부담스럽네요. 굉장히. 카드 품질은 그냥 노멀합니다. 전체에 들어있는 카드 장수가 60장. 그 다음에 점수 기록지 이름을 진실의 판이라고 하네요. 트릭-taking이기 때문에 그것도 굉장히 기본에 충실하다고 하니까 테마가 중요한 건 아니겠지만 테마가 나름 있습니다. 이렇게 내 부족, 종족, 마법사들 해가지고 그림이 확실하게 개성이 있어요. 예, 좀 보고 놀랐어요. 너무 개성 있어서. 약간 부담스럽기는 합니다. 이게 호불호가 확실하게 강하게 드러나는 게임일 것 같아요. 자, 위자드 카드게임 언박싱이었습니다.